아이고, 요 웬 까마귀가, 아이고, 여기 뭐가 죽었나요? 이게 뭐죠? 여기서부터는 백암산 쪽으로 이제 또 탐사 여행을 할 텐데요. 백암산이 1002m네요. 자, 백암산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낙동정맥 트레일 영양 5코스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도로가 그런대로 괜찮지 않나 싶으네요. 해발은 높지만은 여기서부터는 도로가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길이 좋습니다. 뭐 차량도 많이 다닌 흔적이 있고요. 뭐 요 근래까지도 차량이 이 죽파 쪽으로 지금 넘어갈 겁니다. 이 길이 상당히 좀 거리가 긴 임도로 알고 있는데요. 1시간 안에 빠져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길이 이렇게 좋으니까 이곳은 충분히 1시간 안에 빠져나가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는 보니까는 중장비 아까 지나다닌 표시도 나고요. 어디 임도 공사를 하는 것 같은데요. 낙엽이 쫙 떨어져 있으니까 진짜 가을 느낌도 나고요. 지금 이제 초봄인데요. 이곳은 해발이 높다 보니까 아직까지 나무 잎들은 움이 트지 않고 있네요. 이곳은 기산리에서 죽파까지 트레일 코스로 지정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곳은 아주 도로가 좋습니다. 여기 도로 정리도 싹 얼마 전에 했네요. 지금 하고 있는 건지 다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저 아래쪽으로 해서 지금 내려가나 본데요. 대단합니다. 여기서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송화 상죽파.
노루모에서는 상죽파 쪽으로 이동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 방향이 죽파리, 상죽파리 쪽으로 지금 가던 방향이고요. 지금 오늘 포돌이가 이렇게 함께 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가 기산리 쪽에서 지금 올라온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송화 쪽으로 지금 내려가는 곳인데요. 바라게이트는 치워놨네요. 자, 계속 탐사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죽파 쪽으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상죽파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곳은 상당히 거리가 되는데 13km인데요. 백암산으로 휘감아 돌아서 가는 코스랍니다. 기상이 빨리 좋아져야 될 텐데요. 이야, 기온 잘 내려갑니다. 지금 영상 2도네요. 저 밑에서는 영상 8도 정도 됐었는데 지금 여기 백암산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이 계속 떨어지네요. 여기도 새로 도로 보수를 했네요. 이야, 저 물 내려오는 거 보십시오.
지금 백암산 기슭에서 내려오는 물인데요. 어떠신가요? 와, 여기가 아주 지금 상당히 앞으로 올라가야 될 곳인데요. 지금 요것도 공사를 지금 이렇게 진행을 했네요. 하고 지금 비가 온 끝이 돼가지고 진눈깨비죠. 진눈깨비가 내리 비가 돼가지고 지금 차분한데요. 분위기는 아주 노루무이센도 아주 마음이 차분해지네요. 자, 계속 상죽파 쪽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죠. 괜찮아요? 여기가 여름에 오면은 완전히 밀림지대 같이 보이겠는데요. 이곳은 보니까는 1년 365일 누구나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이야, 우리나라에 이런 곳에 이런 길들이 있다라는 게 새삼 자랑스럽네요. 이런 천구지 정도 되는 곳에 이 정도면 도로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이야, 이게 뭐 임도라 하기보다도 도로라고 해야 되겠죠. 이 트레일 코스로 지정이 돼 놓으니까 관리가 이렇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백수산 임도하고는 차원이 틀리네요.